그러니까 최소 두 명 이상 불러야 돼, 부르려면. 맞아, 씨발 기싱 대머리 새끼. 그 새끼도 이거 이런 거 할 때마다 항상 왔는데 오늘 좀 딴 거 하나 봐, 안 오네. 기싱은 내가 장담하는데 그 새끼는 아마 자털도 없을 거야. 머리는 이미 다 빠졌고 아마 어? 겨털 자털 다 없을 거야. 그 공짜충 새끼. 공짜라고 하면 환장해가지고 다, 다 덤비잖아. 어? 그 새끼 그냥 뭐 걸렸다 하면은 뭐 돈이 돈 천 원이 됐건 뭐 만 원이 됐건 환장하고 덤비는 애잖아. 오, 질풍 십자가 이거 존나 좋죠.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옛날부터 처음 나올 때부터 존나 좋았던 악세인데 사람들이 잘 몰랐고 그리고 알아도 잘 안 썼던 악세인데 최근에 좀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 보면은 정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어? 정말 애새끼들 존나 꿀빨러 새끼들 꿀 빨리 거 이제 다 하향당하니까 쓸 게 정말 없어서 쓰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다 해야 되나? 트베이 끼는 거 천 번에 하시는데 저도 트베이 낍니다. 트베이 좋아요. 가드가 제, 그러니까 그 가드 크러쉬가 잘 터져요. 아, 근데 역시나 이게 뱀파이어가 정말 막기 까다롭고 어, 타이밍도 좀 애매하고 이래가지고 정말 많이 상대해보지 않으면 정말 힘든 악세인데, 저거는 솔직히 악세가 너무 좋아서 많이 상대해보고 악세를 잘 아는 사람도 말리면 진짜 힘든 그런 악세인데, 아, 저 내가 봤을 때 소능력 아니면 지금 깰 사람 없을 것 같긴 하다. 자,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오 연승에서 악세 타가시고 새로운 사람을 한 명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흐름이면은 절대 못 깨, 안 깨져요.
Combination. Combination.
와, 센스 좋았어요. 자, 필 맞춰주고, 자, 점필 쓰겠죠. 한 대 세우고, 그렇지. 탁, 탁 해주고, 어, 여기서 X, X, 그렇지. 맞고, 막아주고, 그렇지. 어? 못 막았어요. 그래서 피해주면서, 그렇지. 필 쓰고 맞고, X, 방귀 맞으면서 점프필 한번 쓸 때 됐죠. 자, 점필, 점필, 자, 점필, 점필, 점필 쓸 때 됐습니다. 점필. 그렇지. 여기서 꺾어서 이제 오른쪽으로 쓰겠죠. 그렇지. 아, 안 맞았어요. 어, 말 뭐야, 왜 이래. 점필 맞고 막아주고, 어어어어어, 어, 그렇지. 그래서 X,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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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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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X, C, C. 그렇지.
자, 마무리 됐네요. 이름 지금 몇 연승이야? 이거 이름 사 연승인가? 상당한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너무 양악이다. 오늘 애들이 솔직히 딱히 질게막세라고 할 만한 악세도 별로 없었는데 존나 양악이네. 자, 드디어 좀 계급 높은 사람이 한 명 들어왔는데 엠브이피 슬러거? 글쎄요. 어, 어 글쎄요. 저거 악세가 좋긴 한데 상대 뱀파이어라서 내가 봤을 때 이거 풀피각도 존나 나올 것 같은데? 몇 대 못 때릴 것 같은데? 저게 뱀파이어랑 상대가 되나? 한 대 쳤어요. 어? 어. 역시 내가 말하는 거 반대로 되네요. 아, 이 새끼, 아니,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이 새끼 스킨이 씨발 존나 매력 넘, 이 새끼 스킨이 씨발 존나 사기 스킨이네. 앞뒤 구분이 안 가네. 이 새끼 존나 똑똑한 새끼네. 와, 야, 스킨 때문이네. 이건 악세가 좋아서가 아니라 스킨이 좋아서네. 저게 존나 헷갈려. 추가타에서 이제 깔끔하게 에어대시로 좀 뻐겨주면서 깔끔하게 일 점 따가네요. 이번 주 league 내가 그냥 중계만 하려고 했는데 나도 길서가 요즘 많이 하고 싶었는데 겸사겸사 중계도 하면서 참가 신청도 하긴 했는데 모르겠어. 야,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협동 데스, 데스매치 삼 대 삼으로 하면서 조건 걸고 해도 재밌겠다. 예를 들어서 세 명 중에 한 명은 절대 상대방을 공격 못하고 뭐 기만 채워야 된다 뭐 이런 약간 어? 기타 등등 뭐 이런 식으로 조건 걸고 하면 존나 재밌겠는데? 점슈 안드, 나 같으면 점슈 안드 안 해. 점슈 안드는 존나 째기 힘들어. 공격 안드가 기저로 잘 많이 쓰이는 이유가 뭐냐면 어, 도망가면서 공격으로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안드 많이 하는 건데 뭐 공격을 못하는데 무슨 쓸모야. 차라리 그냥 존나 빠른 거 하고 째는 게 답이지. 아 씨발 그냥 대가리 찍혔네. 그렇게 되면은 이분 일단 확정이죠. 오 연승 성공했으니까. 자, 일단 시간이 삼십 분인데 삼십 분이면은 한 명 정도 더 될라나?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리얼머니랑 큐큐 중에 아, 뭔가 존나 아쉽네. 열만이. 그러면은 개뎀 메일로 뭐 받을지. 오케이, 오천원 어치. 굳이 꽉 안 채우셔도 상관없습니다. 뭐야 이 새끼. 누구지? 일단, 아, 일단 방 주시고. 이 새끼 운 좋네. 이 새끼 어떻게 타이밍 잘 맞춰 들어와가지고 이 새끼 어, 졸지에 도전자 됐네. 뭐해 뭐해. 어? 어, 왜 추방했어? 방 넘기고 나가시지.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열어, 왜 열어? 뭐 하는 거야? 빨리 잘라, 잘라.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한테 넘길 필요가 없죠. 난 그냥 <laughs> 관전으로 하면 되는데. 아, 왜 또 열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잘라, 그렇지. 오케이. 화나면 영상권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나가시고. 오케이. 아, 그래도 걔는 경력자라서 반응이 빠딱빠딱하네. 좋았어. 나가, 나가세요. 이 새끼 또 왔네. 아, 이 새끼 이거. 야, 이거는 아무, 어, 아니다. 잘만 거리 재고 꽂아 넣으면은 방어력이 약해가지고 존나 좋을 수도 있겠네. 근데 그렇게 각을 호려, 뭐야, 어? 존나 쉽게 쉽게 줄만한 상대가 아니죠. 아, 깔끔하게 자 찍겠죠. 아, 뻔했죠. 아, 보통 저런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말고 일단 가드를 하세요. 그리고 필스는 모션이 보이면 점프를 해서 공격해서 빠져나가면 되는데, 보통은 당황해서 빠져나가려다 죽는 경우가 많죠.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야, 메이플 크로아 하는데 본인은 돈이 너무, 돈과 템이 너무 넘쳐나서 쓸 데가 없다. 그래서 난 좀 템창을 비워야 돼서 좀 버려야겠다. 이런 사람 없습니까? 내가 쓰레기통이라 좀 받아줄 수 있는데. 어, 수고했고. 너무, 너무 수고, 너무, 어? 빨리 끝났고. 역대를 왜 일부러, 역대를 안 한다고? 역대를 왜 일부러, 거리 맞추려고 그러나? 역대를 왜 일부러 안 하지?
자, 이제 한 명 더 나오면은, 아, 탑트. 야, 그래, 이 새끼야. 너 좀 일찍 들어오지. 이 새끼가 아까 만약에 그 디고 그 사람 있을 때 들어왔으면 아마 깼을 거야. 얘 존나 잘해. 스카니아 있는데 스카니아 오면 돈 많이 드릴게요. 많이가 얼마입니까? 난 킹류 사람 이 새끼 그거 구름전하다 처음 알았어. 구름전에서 옛날에 기억나냐? 나 컨셉 잡고 할 때 막, 어? 야스맨 처음 만들었을 때, 어? 야스, 야스 이러면서, 어, 야스 이러면서 막 구름전 하다가 이제 강퇴당하면은, 어? 김밥천국 들어와가지고, 어? 뭐야, 어? 김밥천국 메뉴 한 번씩 말하면서 막 구름전 했었잖아. 어? 뭐 있어, 뭐, 어? 제육덮밥, 어? 라볶이 말하면서 기억 안 나냐? 와, 진짜 십억을 준다고? 와, 근데 십억이면 할만한데? 키로만한데? 야, 십억 줄 정도면은 기본적인 백오십 제 셋 정도는 만들어서 해줄 수 있는 정도니까, 와, 씨, 할만한데? 야, 근데 탑트가 진다고? 와, 졌네. <laughs> 와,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저 한 삼십 분 이상 존나 뚫었던 거, <laughs> 뚫었을 것 같은데. 와, 삼십 분 기다렸다가 그냥 게임은 뭐야, 한 이 분, 이 분 했나? 이 분도 못 했나? 한 일 분 삼십 초 한 것 같은데? <laughs> 이십 분, 와, 씨발. 야, 수고했다. <laughs> 잘 가라. <laughs> 오, 심판, 와, 조합 개빡세다. 이거는 이 새끼 나는, 나는 존나 열심히 해서 리얼머니 오천 원 한번 받아가겠다 마인드야. 이거 지금 조합이 존나 빡세죠? 자, 한 번 걸리면 근데 상대가 빨라가지고 대시피를 노린다기보다 대시 X로 평타를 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다 피해가죠. 그쵸? 이거는 대시피를 노리면 안 돼요. 기본기 써야 됩니다. 자, 기본기 써야 됩니다. 아, 근데 머리 저거 존나 거추장스럽네. 존나 자르고 싶다. 나는 저런 약간, 그니까 보통 개뎀이 막 퀄리티 높고 이쁜 스킨들이 막 픽스가 저렇게 막 조잡 좀 큰, 큼직큼직한 스킨들 있잖아. 난 저런 거 좀 게임에 답답, 방해된다, 방해되던데 나는 좀 답답하던데.
아, 아, 진짜 존나 간만에 한 대 때렸는데 그마저 삑사리 났고요. 어, 그렇죠. 존나 아파요. 어? 야, 이 정도 데미지면은 할만하죠. 그쵸. 진작에 이렇게 써야지. 왜, 아니, 난 아직도 왜, 왜 대시피를 고집할까? 자, 그냥 대시 X만 써도 상대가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존나 좋은데, 와, 존나 바보같이 대시필만 주장창 노리다가 결국은 졌어요. 야, 근데 진짜 그 메이플 스카니아 가면 십억 주냐? 그 십억 팔아가지고 프로하러 옮기면 되는 부분이냐? 글쎄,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옛날에 그 약간 게임에 방해되는 그런 스킨들 끼면은 정지 먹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모르겠어, 진짜 당하는지. 우와, 씨발, 역시 갑판자는 갑판자다. 데미지 봐라. 십억 팔아봤자 현금 만원인데 뭔 개소리야. 억당 요즘 오천원인데 뭘 만원 힘들어. 그러니까 억당 요즘 오천원대, 오천원, 육천원대인데 저 구라 아니야? 십억? 야, 너 구라지? 솔직히 말해. 지금이라도 솔직히 고백하면 내가 그냥 넘어갈게. 이 새끼 구라 같은데? 그니까 야, 아무리 그래도 메이플이 망했어도 무슨 십억에 무슨 만원, 만원이야. 아, 구라야? 나가 씨발놈아. 자, 삼십칠 분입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어? 아니야. 근데 얘도, 얘도 심판자 들고 왔네. 와. 아이스스톤이 내가 만약에, 어? 십 강 하나를 만들 수 있다, 냉기. 그럼 난 진짜 아이스스톤 존나 만들고 싶긴 한데. 존나 저게 재밌고 좋고 때리는 맛 있고 해서 좋은데, 아. 자, 일단은 갔죠. 내가, 아, 이 사람이 저 심판자 저 원, 뭐야, 마우스 조합이 존나 좋은 조합인데 잘 못 쓰는 것 같아. 적중률, 그니까 그 쓰는 타이밍 자체가 존나 안 맞는 타이밍이야.
자, 그냥 너무 막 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급이냐면 그냥 어? 여기 뭐가 움직이네? 맞아라? 약간 이렇게 어, 에이 맞아라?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옆에 뭐야? 어? 막 벌레 지나가는데 어? 뭐 지나가네? 어 뭐야 벌레였네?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존나 막 써. 자, 이렇게 또 연승이 넘어갑니다. 아, 닉네임 씨발 존나 더럽네. 아. 야, 근데 저 말을 내 입에 담을 순 없지만, 아니 그냥 뒤지면 뒤진 거지 씹 뒤지는 뭐야? 대체 저걸 어떻게 받아? 그러니까 아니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죽어서 슬플 텐데 굳이 씹 뒤지. 뭐야 캐릭터가 뭐 심판자야? 심판자 어인? 저거 뭐 쓸 게 있나? 아, 근데 요즘 진짜 너무 갑판자 되긴 했어. 나는 심판자 솔직히 속도 좀 늦춰야 된다 생각해. 그니까 씨발 무슨 어? 힘세고 범위 넓은 주제에 속도도 빨라. 그래서 존나 사기죠. 자, 와마야 데미지 세고 콤보 좋고 씨발 그냥 와마야 그것도 지나요? 와 이걸 이거 지면 진짜 개빡치죠. 그 풀콤보를 때려놓고. 아 그쵸, 이거는 반격을 쓰고 상대를 넘어뜨리고 빠져나와야 되는데 와 당황해서 그냥 쳐맞았죠. 아, 나 그러고 보니까 내일 오버워치 내일은 내일은 낮에 시간이 있으니까 오버워치나 좀 할까? 방송 켜서. 아이 담배값 아 개새끼 저거.
아, 방금 콤보 좀 아깝다. 딱 두 번 꽂혔으면은 깔끔했는데, 어쨌든 마무리 되네. 마무리 아니, 갑판자전이라서 또 몰라요. 비벼지면은 충분히 어 그런 거 없어. 자, 이제 일 대 일이죠. 이거 지금 이 속도면은 어 연승이 깨지던 안 깨지던 누가 되건 간에 연승을 이어가는 사람이 마지막 사람인 걸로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아이, 네 개 감사하고요. 아, 거리 조절이 약간 아쉽네. 이거는 지금 약간 반격기 쓸 거 생각해가지고 좀 소심하게 하는 것 같은데 상관없습니다. 반격기 써도 냉기를, 그치, 이렇게 좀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본인이 반격기를 맞아도 어쨌든 냉기는 한 대 이상 맞기 때문에 저렇게 기를 허비, 허비할 바에는 그냥 한 대씩 교환하는 게 훨씬 낫죠. 너무 소심한데? 어, 그럼, 와, 이건 센스 좋았다. 이거는 완벽하게 예측했죠. 예샷을 했는데 존나 좋은 플레이였어요, 방금은. 정말 저거는 내가, 그니까, 어, 응? 내가 내 입으로 약간 내가 고수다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어? 잘하는 편이니까 얘기하는 건데, 저거는 정말 진짜 굉장히 고단수, 진짜 고수들이 쓸만한 그런 굉장히, 어? 고난이도의 플레이였죠. 자, 이 연승 현재. 자, 최강전설 늘보네. 스컬발디슈. 와, 뭐야. 내가 여태까지 개뎀하면서 스컬발디슈 장인은 진짜 제대로 된 스컬발디슈 장인은 딱 한 명이었거든? 아, 닉네임이 생각 안 나네. 그 사람 진짜 존나 쩔게 썼는데. 아, 닉네임 뭐였지, 얘들아? 스컬발디슈 장인 한 명 있는데. 아크마이어 말고 그 사람은 그냥 그 에픽 버전을 그냥 많이 쓴 거. 잘 쓴 사람 있어. 막 콤보, 저격수랑 콤보까지 썼어, 그 사람은. 아, 누구였지? 아, 존나 옛날에 내가 장인대전 일 회차 때, 그니까 내가 장인대전 개되면서 처음으로 열었을 때 그때 나왔던 장인인데, 아무튼 그 사람이 존나 신기하게 썼어. 막, 막 다른 사람들은 쓰지도 않는 기술 대치필 있잖아. 대치필 써가지고 막 콤보, 어, 막 대치필 쓰고 팔랑크스 필로 잡고 막 옌병했었는데. 플레이가 존나 신선했지.
존나 신기했어. 저기 대시피를 거리, 거리 맞춰서 쓰면은 막 그, 막 도끼 돌아가면서 하늘로 올라가면서 때리거든? 그거 떨어지는 타이밍에 필로 맞추고 막 콤보 존나 화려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하지만 악세를 많이, 그러니까 어, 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악세를 많이 썼다고 장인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악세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 악세는 많이 쓰건 안 쓰건 플레이에 뭔가 좀 다른 게 없다. 노하우 같은 게 없다. 어? 약간 뭐 콤보나 뭐 이런 게 없다 이러면 나는 그런 악세들은 솔직히 좀 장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되게 애매하다 생각해. 아이스팩팩도 뭐 장인이라고 해서 뭐고 크게 달라지게 보여줄 게 뭐가 있어. 그렇잖아. 외계인이면 장, 장인. 뭐, 뭐, 근데 장인이면 뭐, 어? 뭐, 갑자기 뭐, 어? 뒤에 있는 인형이 막, 어? 양손에, 레, 뭐야, 어? 그, 뭐야, 빔샤벨 들고 때리는 거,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약간 좀 그런 악세들이 있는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연승, 잠깐만. 얘가, 얘 깨서. 아, 아니다. 맞네, 맞네, 맞네. 아니다, 아니다. 진행합시다. 아, 얘가 아니지? 그, 얘, 걔였지? 얘 깨네가. 아니, 아니야. 나, 나도 순간 헷갈렸어. 심판자가 동시 두 명 들어왔었어가지고. 얘, 얘가 아니라 그 아까 마우스가 얘겠지. 어, 전투 마우스가 깼지. 나 순간 착각했어, 나도. 아, 역대시를, 야, 아까 누가, 얘는 일부러 역대시 안 쓴다 그랬는데, 내가 볼 땐 못 쓰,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못 쓰진 않겠죠. 잘 못 쓰는 것 같은데. 어, 방금 센스는 좋았으나, 조금 아다리가 안 맞았네. 어, 그니까 참가했던 사람이 또 해도는 되는데, 그니까 본인이 진 상대한테는 또 못 들어가요. 연승 진행 중이라면. 예를 들어서, 어, 지에스지엠을 상대로 들어와서 졌어. 근데 연승을 안 깨지고 지에스지엠이 계속하고 있어. 그러면 일단 못 들어와. 근데 지에스지엠이, 지에스지엠이 깨졌어. 딴 사람이 연승 중이야. 그럼 다시 돌아서 하면 돼. 수호의 부적이요. 어, 일단은 이름부터 좀 잘못 지었죠. 수호의 부적. 씨발, 뭔가 이거 끼면은 게임 안 질 것 같고, 뭔가 내가 죽을 것 같으면은 부적이 나와가지고 나 막 존나 수호해줄 것 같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존망의 부적이죠. 근데 좋지. 악세 자체는 좋지. 봐봐, 이 새끼 역대시를 잘 못하네. 어, 이 새끼 아, 일부러 안 쓰는 게 아니라 잘 못 써서 안 쓰는 게 정답이네.
자, 근데 진짜 이거 인성 터지네. 내가 아까 말했죠. 얘가 마지막 도전자라고 했는데, 와, 그냥 솔직히 질게임에서 저벌, 저, 저, 뭐야, 져줄 법도 한데, 역시 개, 개창들의 인성은 그냥 이기고 보자. 난 남 잘 되는 거 못 본다. 어? 나는 남 잘 되는 거 보면 배 터져 뒤진다. 약간, 와, 씨발, 그냥 져줄 법도 한데, 굳이 마지막 도전자였는데. 아무튼, <laughs> 그걸 씨발, 그냥 깨버리네. 아, 근데 빡센 애들 많이 들어왔었네. 이분도 잘하고. 아, 뭐야. 더 할 걸 그랬나? 다음부터는 좀 일찍 일찍 다니세요. 에? 방도 못 뚫고 게임 못해가 이게 뭡니까? 아, 근데 빡센 애들 좀 많는데 조금 아쉽구만. 야, 오늘 한 명밖에 못 쳐서 좀 아쉬우니까, 오늘 무슨 요일이야? 목요, 수요일이니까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확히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줄, 둘 주, 어, 뭐야, 이러고 받아도 돼? 아, 감사합니다. 어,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또 한 번 할게요. 아, 게임머니 육백오십만 원 있네. 씨, 강화 한번 할 때 됐는데. 일단 녹화 종료하고.